언더 하나? 에이코다.
농구다이나.
방박 피 칠십, 방박, 방박. 방해하려 한다.
아, 나 농구에서 언더 보는 중.
방해했다.
내리막,
방해, 방해했다.
내리막. 내리막
내리막, 내리막에.
A는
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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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나는?
내리막에 A야, 내리막에 A야. 얘 피일이래, 형.
형, 건들 가자.
A 드론 얘 피일이래.
음.
아수라 발발타도 피 오십.
얘 피 오십이래.
피 오십.
형, 농구 둘 있자, 그러면.
다리 안 보여, 다리 안 보여. 음.
나 피 볼게. 피 오십이래. 어, 피살 때, 피살 때 안 해? 아, 농구.
아, 농구폭. 아.
아이고.
나이스.
아, 나 폭 말을 못 해줬다. 어, 방박 있다.
방박스나, 방박스나 피다시.
센 점프 하나.
방폭. 내리막까지.
언더
에방
방박돌, 방박돌.
센터.
마블링 필, 형들. 에방 마블링 필. 에방 마블링 필이야.
어, 방박 있다.
삐각게, 나 삐각게.
뭐야, 방 왜 나갔지? 방단.
형, 필 살아있어. 마블링 필 살아있어. 언더 보고 있어.
음.
따라온 거 없다.
야, 이거 일단 이거 언더면 봐줄 수 있나?
네, A 갈게. 언더 봐봐, 언더 봐봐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언더 봐봐.
아, A 이미 먹혔다.
A 안에 피 이십.
이십? A 일단.
하나 더 조심해.
나 A 일단 버려놨어.
한 명 에방까지 안, 에방까지 안.
뒷길, 뒷길은 클리어 되는 건가?
아, 뒷길은 없어. 나 농구에서 A 가는 거 보고 있어.
뒷길 간 거 없어요. 뒷길 간 거 없어.
야, 언더 우리구나.
응, 알아.
B만 보면 돼.
저건 더, 저건
네, A 일단.
언더 맞지?
나이스.
내가 먼저 가주세요.
피살때 피살때 이거 폭 간다. 고각폭 간거 같은데.
센터.
피살때야 피살때. 피살때 피살 폭 돌았다 폭 돌았다 고각폭 고각폭.
오케이.
야 하나 더 하나 더.
피살때 폭 하나 깠어. 아, 안 맞았다.
십육 하나 더. 광장 하나 광장 하나 더.
왼쪽 계단 세슈 계단 세슈 계단 왜 밑방 계단 밑방 계단.
삐뚤 삐뚤. 아, 피백이야? 나이스. 피 먹었어. 이거 유에이알 하나 있는데? 유에이알 적배 유에이알 적배 유에이알 적배 있다. 유에이알 적배 있다.
적배 적배 적배.
폭!
센슈 봐야 되는데?
아, 설 안 할게, 설 안 할게. 뭐야.
나 신입다 신입.
어, 브리핑 좋았어요.
A 개구 한 명 못 붙어주냐?
삐졌다.
삐졌다.
개부 왔었다. 개부 있어, 개부 있었어. 개부 둘이었어, 개부 둘. 야, 피쇼빵 하나였던 것 같은데?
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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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.
야, 근데, 야. 야, 근데 A 가자.
개구, 개구 필, 야, 필, 야.
A 가자, A 가자, A 가자. 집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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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디야, 삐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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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들인 것 같아, 삐들인 것 같아.
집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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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디.
아, 설디, 설디.
사오도, 사오도,
사오도, 사오도 라플.
피 몇이야?
개구 개구 개구. 개구 깠다, 개구 깠어, 개구 깠어. 개방, 개구방, 개구방.
개구방, 개구방. 피칠십, 피칠십.
우리 삐설 가능, 삐설 가능.
어, 알았어, 알았어.
형 개구로 만나는 거지.
근데 이거 설, 설하지 말고 오는 거 봐야겠는데? 아, 됐구나. 롱설이야?
차라리 왔다.
나 쌀적이야.
이거?
아, 알아서 해야 돼, 알아서 해.
아, 그냥 따로 하자, 따로 하자. 나 쇼빵이 그냥 있어.
아, 쌀적었다. 깜짝이야, 뭐야.
나이스.
하이 하이.
피패스 왔다.
창패스 보나?
보고 있어요. 저 센저 와 있어요.
창문 스났다.
개구 나갔다. 개구 나갔다.
어, 총 바꿨다. 에방 있다. 에방 스나 있어. 아, B방 스나.
어,
에방 라플, 에방 라플. 에방 라플에.
적배에서
개구까지 안 보인다.
어, 얘 라플이야. 야, 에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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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방.
예방이래요, 예방.
그 갈문 보는
잔디예요.
야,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에방클, 에방클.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B머리만 봐주세요. 나 B쇼, B쇼까지 같이 봐줄게요.
이거 언 체크 봐야 돼. 비쇼 다 보고 있어.
체크랑
체크 봐요.
체크 왔다.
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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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크 삼거리로, 체크에 삼거리로.
내 쪽으로 안 왔어.
환, 환 만난다.
아, 체크 내려갔다, 내려갔다. 야, 하나 내려갔어. B롱이야, B롱.
이러면 빠지는 거 보면 나왔다.
내려갔어.
이런
칠십삼이에요. 칠십삼.
막아놨어.
그럼 클리어.
B로 막아놨어.
얘 피구공이야.
언더.
나이스.
나이스. 어?
피패스 하나.
없나.
야, 넘어갔어.
일단 캠프 안 빠졌다.
이런 클리어? 단결아?
기다려봐, 기다려봐. 확인해줄게.
에방
끝스나 있는 거 같은데?
삐돌, 삐돌, 삐롱돌. 삐롱 하나.
창문 다운. 에방 하나 더 필. 에방 필, 에방 필.
야, 피셔디, 피셔디 스타, 피셔디 스타 다운. 피셔디 스타 다운.
예방 하나 더. 갈문
삐롱스나까지. 삐롱스나야, 삐롱스나.
에방 다운.
라스트 삐롱스나였어. B방이야, B방. 야, B방. 뒷길이야, 뒷길.
창패스 보는 중. 갈문 나온 거 몰라.
어, 에방 갔다. 갈문아, 갈문아.
에방, 에방, 에방.
나이스.
야, 갈문 까줄게. 갈문 까줄게. 삐롱도 삐롱도 삐롱도.
아니, 나 언더 몰라. 언더 몰라.
몰라.
피쇼 다운. 나 체크 보러 갈게. B 없, 있어도 충분히 하나네.
에방스나 에방스나 에방스나.
아, B부대, B부대 있다.
에방에 B부대.
에방에 B부대.
아, 못 먹네.
나 B 없, 야, 나 쇼 볼게. B방이라 그냥.
에방 스나 있어도.
B방 클인데?
갈문, 야, 갈문스나, 갈문스나. 예, B방 안 갔다, B방 안 갔다.
야, 야, 뭐야. 얘 갈문스나라며. 갈문스나래, 갈문스나래.
어, 맞아.
막아놨어.
갈문, 갈문, 갈문 나왔다, 갈문 나왔다. 어.
끝날겠다.
야,
야, 온다, 온다. 얘 권총 들고 에방 온다. 권총 들고 에방 온다.
어, 이게 일 대일이 되네?
피 백이야.
탄이 설치됐습니다.
이거 이렇게 뚜벅뚜벅 사운드 뭐야? 존나 맛있네.
언더 한번 나올 것 같은데.
나 언더 째고 있긴 해. 아, 형 언더 째보던가. 아, 단추가 언더 째봐. 나, 내가, 내가 좀 땡길게. 나이스. 어, 창호지 있다. 아닌가? 어디서 간 거지?
짝짝 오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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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플 피오씨.
라커 뛰보던가.
아, 라커 뛸게.
아, 잠깐만. 지랄한다.
야, 일단.
언더 나왔어, 언더 나왔어.
라커 없어, 라커 없어, 그러면.
아, 철민 아니야? 철민? 철민? 철민, 철민. 나이스, 나이스.
얘 에이스나.
얘 에이스나 방금 관계폭 간 거 아니야? 삐 가. 아, 그래? 백업 느릴 것 같긴 한데? 아니, 서려지 마봐. 올 것 같아.
우리 아직은? 어, 아니다.
아, 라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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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커.
아, 서래, 서래. 아니, 이거 죽으면 어떡하게?
네. 나 우선 게임 좀 조금 이따 전화할게.
나이스.
아니, 쫄았잖아. 어, 다행이다. 진석이 형 아침 열 시까지 게임했다던데?
뭐야? 뭐야?
매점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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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점포.
뭐야, 김동건?
반갑다.
초빈 다운.
매점 다운. 아니, 에방 다운?
에방 짤. 에방 짤이야.
어, 우리 죽었다. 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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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빈.
나 이거 에방 빠질게.
마음이 형 고마워, 진짜.
비셔도 먹어놨거든? 스나 B방인 것 같은데?
와, 호환 뭐야, 씨. 오자마자 미쳤다. 스타트 풍선 또 갈았네. 비 하나 아니야, 지금?
그런 거, 라. 아, 비숍 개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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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구 안에, 개구 안에.
나 뒤로 가야겠다.
B방으로, B방으로, B방으로. 피오십, 피오십, 피오십.
언더 내려가는 거. 다시 올라간다, 다시 올라간다. B방으로.
우와! 헤드 맞는 줄 알고 깜짝 설렜다.
알몬폭 하나 더.
어, 그렇고. 태용 쐈다.
창문, 창문, 창문.
창문 하나. 저 B 하나, 짤. <clears throat> 패스 몰라.
맨날
매점 있어.
이쪽도 있는데?
어야 센 질렀다 센 질렀다 센 질렀다. 긁어봐 긁어봐.
아 나이스 나이스.
센 안 보여.
야 몰라. A쪽 스나 같은데?
야 A 버리자. 와봐 동석이 형.
오케이. 야 쐈다. 쐈는데?
어?
피쇼킨에 쏜 거 같아. 피쇼 나쏜 거 같아.
피쇼에서 쐈어. 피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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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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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와 다리 비싸?
나이스. 센 날개 왼쪽.
A 세트 스포. 매점 안에.
매점 나온 거 다운이야.
센 날개 다운. A 다 둘 다운이야. 센 멀리 다운. 창고.
나이스.
A 하나 더, A 하나 더. 얘 A인데?
센 멀리 다운.
라스트 A 아니야?
맞아. 어, 야, 언더 질렀나봐. 언더 질렀나봐.
내가 매점 아, B야, 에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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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방.
언더 지른 거
갈문 나온다, 갈문 나온다.
매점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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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점포.
나온 거 없어.
창방 창방 창방.
어, 서래, 서래, 서래.
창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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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창방.
창방 한 대, 한 대, 창방 한 대, 나 피.
나이스.
나이차! 나 진짜 라운드당 삼 킬씩 하고 있어. 이거 이해해야 돼, 얘들아. 비숍 반샷. 아, 운도 안 떨어지네.
있었다.
이거 애전 하나 오고 폭대기 하고 있거든.
야, 삐라필 반샷이야. 아, 삐스나, 뭐, 아, 삐스나 반샷이다. 삐롱스나 반샷짜리?
삐 갈래 형?
현이?
아니, 물새가 삐롱 싸움 해봐. 삐스나 피일이야. 쟤 근데 오빡 이런 데 많이 가긴 하는데, 오빡 갔을 것 같은데?
필, 후로 필, 후로 필.
파이어 피일이래.
흐렸다, 흐렸다.
야, 세인하자. 세인하자.
나 삐져, 삐져 하나 더, 삐져 하나 더.
삐쇼 하나야, 삐쇼 하나.
자, 나 나 아리 없음, 아리 없음. 잠깐만.
삐롱스나 피일에 삐숏이야. 그냥 삐숏 쇼 보자, 그냥. 삐숏 까줄게, 그냥 쇼 보자.
낚시 피 육십, 낚시 피 육십. 네? 물.
뭐야, 이거?
나이스, 뭐야?
설해봐, 설.
먹었다.
얘 애전 보는 애. 어, 센 들어온 거 아니야?
우리 팀 피일임.
설해봐, 설.
물세 피일임. 우리 삐롱 보는 중, 설대에서. 삐롱 왔다. 라디오 위에 붙여놨.
오.
나이스.